흔들어 주세요. 배추하고 지하고 한번 취해보는겨. 어. 안녕하세요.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. 오늘 이제 배추를 심으려고 밭에 왔습니다. 이 배추를 심기 전에 이거 한 가지만 해주면 아주 무럭무럭무럭무럭 자라는 방법이니까 한번 보세요. 영양 많고 항암 효과에 좋은 항암 배추를 심을 건데 이 한 가지만 딱 더 해주면은 아주 벌레도 안 꼬이고 이게 뭐 이렇게 시들시들하지도 않고 아주 그냥 무럭무럭 씩씩하게 잘 자랍니다. 자, 과연 이게 무엇일까요? 짜잔, 짜잔. 인천의 막걸리 소성주. 나도 한 모금, 배추도 한 모금. 그래서 오늘 배추하고 지하고 한번 취해보는겨. 이 뿌리가 닿을 만큼 이 물을 담아주시고, 그 다음에 저는 이 막걸리를 반병만 볼 거예요. 반병. 이렇게 이 모종을 조금 더 어린 거 사면은 막걸리 양을 조금 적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살살 뿌려주세요. 이 벌거지들이 이 막걸리를 싫어한답니다. 그래갖고 살충제, 천연 살충제도 막걸리하고 사카린하고도 주잖아요. 근데 오늘은 이제 사카린을 안 넣고 일주일 정도 있다가 사카린하고 또 막걸리하고 해서 살충제도 되고 영양제도 되고, 그리고 일주일 후에는 사카린하고 섞어서 줄 거고, 지금은 막걸리만 이렇게 주는 거예요. 그리고 심기 전에 말강물로다가 요걸 갖다가 한번 싹 뿌려주고 나서 심으시면 됩니다. 이래갖고 한두 시간 정도 담아주세요. 그러면 요게 이렇게 포트에서 이렇게 빠질 때도 이렇게 잘 빠져요. 이렇게. 이렇게 배추는 꼭꼭 누르지 말고 이렇게 살살 해서 요게 건드렁 건드렁 건드렁하게 이렇게 심어주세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 꼬갱이 쪽에 흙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심어주세요. 이 배추와 이 배추 거리 간격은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사이. 이렇게 하고 살포시 그냥 건드렁건드렁하게.
아이고, 이제 배추 다 심었습니다요. 이 배추를 다 심으신 다음에 조르르다가 위에 물을 한번 필히 주셔요. 그래야지 막걸리 물 담갔던 게 이렇게 싹 밑으로다가 스며들고 꼬갱이에 혹시 흙이 들어간 게 싹 씻겨져 내려가니까 밑에 물이 있어도 항상 조르르다가 물을 한번 싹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일주일 정도 후에 막걸리에다가 사카린을 타서 한 번 더 주시면은 그 벌거지도 안 생기고 좋아요. 그리고 이거 막걸리에다가 이렇게 담궈놨다가 이거 심잖아요. 그러면은 빨리 벌거지가 안 생겨요. 막걸리에다가 한두 시간 담궈놨다가 이렇게 심고, 그 다음에 물을 위에다가 필히 심고, 그리고 간격은 최하 삼십 센티미터 이상 사십 센티미터까지 심으시고, 이렇게 배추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배추 벌거지도 많이 안 먹고 이렇게 배추를 그냥 튼튼하고 건강하게 이렇게 키워가지고 김장 잘 하시고 행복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일꾼티비에 큰 힘이 된답니다.